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좀 통일교가 민주당도 지원했다는 증언이 파장을 좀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검이 어, 선택적 어, 수사를 했다는 지적이 계속 일고 있는데요. 지금 민주당의 이 오만방자함, 말 그대로 저그들도 정치자금을 통일교로부터 받아놓고 어, 수사를 하지 않고 어, 이거에 관련해서는 깡그리 뭉개버리는 어, 이런 어, 느자고 없는 짓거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특검과 민주당은 지금 이들이 하는 행위, 행동이 바로 내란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자기들도 정치자금을 받아놓고 그것은 액수가 조금 부족하니까 그것은 수사, 조사 대상이 아니라고 이렇게 발표하는 이런 후한무치한 어, 이 짓거리가 여러분들 정상적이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자기들은 범죄를 저질러도 상관없고 어, 국민의힘만 지금 수사 받아야 되고 또 정당 해산돼야 된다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할 수 있습니까? 법은 음, 공평해야 되고 어, 만인지사 어, 평등해야 된다라는 자기들의 그 말을 정면으로 위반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지그들은 평등을 얘기하고 자기들은 민주주의를 얘기하고 민주화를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정청래가 특검이 지금 미진해서 이 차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하지만 이 부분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특검을 빨리 중단시키고 어, 종결하고 지금 검찰에서는 민주당의 정치자금 수수에 관련해서 즉각적인 수사를 통해서 어, 명백하게 밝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 않습니까? 자기들의 범죄는 덮어버리고 국민의힘만 처벌하겠다고 하는 이런 오만방자함이 지금 현재 도를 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